독해 이백칠 일차 여섯 번째 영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에 이 사람과 이 사람은 행했습니다. 연구를, 그죠? 어떤 연구입니까? 도전하는 연구네요. 생각에 도전하는, 어떤 생각? 집단의 결정이 훨씬 더 통보가 잘, 정보가 많다, 잘 유용하다, 그죠? 개인의 결정보다. 그러니까 집단 결정이 개인 결정보다 더 낫다죠, 그죠? 어, 집단의 결정이 개인 결정보다 더 낫다라는 것을 도전하는 거니까, 그죠? 이게 아니라는, 그죠? 어, 그런 뭐했다? 실험을 합니다, 그죠? 모든 팀의 구성원들은 소유한다. 똑같은 정보를 가지고 있을 때, 그죠? 그 그룹의 결정은 초월한다. 질을 그 개인의, 그죠? 선택 사항을. 그러나 나왔네, 그죠? 음, 그런 구조 나왔고요. A가 그다음 도달하려고, 그죠? 최상의 결정에 도달하기 위해 개인들은 필요하다. 공유할 필요가 있다. 음. 그들의 사적으로 소유한 정보를. 결과는 보여준다. 대대. 어, 그럼 이 결과가 보여준다고 했으니까 뭐다? 요렇게 뭐 한다? 실험이 끝나는 거겠죠, 그죠? 그죠? 실험이 마지막이 아닐까? 뭐 결론, 실험이 끝난 거니까 결론이고, 보통 그런 거보다 맨 뒤에 온다, 그죠? 그들은 만들었다. 네 명의 사람을 그룹으로. 그리고 요구했다. 그들에게 만들으라고. 결정을 만들으라고. 그죠? 그럼 그죠? 일단 이렇게 시작을, 실험을 시작해야지 이런 결과가 나오는 시험의 시작이죠. 학자들은 비교했다. 팀의 결정의 질과, 그죠? Compare with, 그죠? 그 선택, 만들어졌던 개인의 선택에 주어졌을 때, 그죠? 똑같은 정보가. 어, 뭐다? 어, 이제 실험을 시작하는 거죠. 이건 실험의 시작이다, 그죠? 그러니까 뭐다? 아, 실험을 하려고 하는 시작이니까 C로 시작을 해야 되겠네, 그죠? C로 시작을 해야 된다, 그죠? 음. 그다음 이제 A냐 B냐를 봐야 되겠죠, 그죠? 근데 지금 됐습니까? 아, 이렇게 주어졌다. 똑같은 정보가, 정보가 똑같았어요, 그죠? 이거 뭐 이렇게 됩니까? 모든 구성원들이 소유할 때 무엇을? 그 똑같은 정보를 소유할 때, 그죠? 음. 그 그룹의 결정이 초월한다. 그, 그 질을 개인의 선택보다. 그러나 학자들은 그리고 나서 만들었다. 시나리오를. 거기에서 각각의 구성원들은 소유한다. 독특한 정보, 어, 그나 그녀의 동료들이 가지지 못한 독특한 정보죠. 그죠? 이거는 뭐다? 정보가 뭐다? 똑같지가 않고 정보가 뭐다? 다른 거죠. 그죠? 정보가 다른, 어, 정보. 그나 그녀의 동료가 가지지 못한 독특한 정보로 간다. 그죠? 요런 이야기가 나왔네요. 그죠? 음.
도달하기 위해서 최상의 결정을 개인들은 필요하다, 공유할 필요가 있다. 그죠? 뭐가 나왔습니까? 그렇죠. 그들의 사적으로 소유하고 있는 정보. 그 뭡니까? 그 정보 이야기만 하니까, 아, A가, 그죠? A가 어떻게 된다? 시작, 똑같은 정보로 가는 게 C가 나왔고, 똑같은 정보가 있는 거는 A이고, 또 A에, A를 잘랐을 때 옆은 똑같은 정보, 이거보다 다른 정보죠. 다른 정보. 이거는 같은이고, 얘는 다르니까, 다른 정보로 가는 게 뭡니까? 어, B잖아요. 그러니까 C, A, B가 되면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그죠? 음, 이런 식으로 쭉 가서 보면은, 그죠? 뭐로 되어 있는 겁니까? 같은 정보, 그죠? 같은 정보, 또 뭐죠? 이렇게 다른 정보. 요렇게 보면은 쉽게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죠? 네. 토끼 거북이의 변형이다. 그죠? 음. 천구백팔십오 년에 이 사람과 이 사람은, 그죠? 행했다. 어, 연구를 행했다. 그죠? 관계대명사, 그죠? 강조했죠. 뭐로? 요 강조한 부분이 강조다 했다. 그죠? 어, 따옴표에서, 음, 무엇을 도전하는 생각. 여기서는 접속사죠. 그죠? 어, 관계대명사죠. 그죠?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가 뭐하는 얘를 꾸며주는 관계대명사고, 여기서는 뭐다? 동격의 접속사입니다. 그죠? 음, 대, 생각, 어떤 생각? that 이하라는 생각. 음. 그룹의 결정이 훨씬 더 통보되어진 거다. 정보가 많다. 유용하다. 뭐보다? 개인의 결정보다도. 그들은 누구다? 이 사람들은, 그죠? 이 사람들은 뭐 했다? 요렇게 했다. 그죠? 만들었다. 네 명의 그룹과, 그죠? 그리고 나서 요구했다. 그 네 명의 그룹들에게, 그죠? 뭐 하라고? 만들으라고. 결정을 해봐라. Make decision. 결정을 해보라고 통보를, 그죠? 했습니다. 그 학자들, 그들이죠. 그죠? 그 학자들은, 그러니까 compare다. 그죠? compare, 비교한다. 그죠? 비교를 했습니다. 그죠? 어, 뭐와? 얘와 얘를 비교했네. 그죠? 뭘 비교했습니까? 팀의 결정의 질하고, 그죠? 팀 결정의 질, 그죠? 하고, 그리고 선택, 만들어진 선택, 개인에 의해서 주어졌을 거, 주었을 때, 주, 주어졌을 때 똑같은 정보가, 그죠? 개인에 의해서 만들어진 선택을 비교했다. 그죠? 모든 구성원들이, 그죠? 소유할 때 똑같은 정보를, 그죠? 이렇게 똑같은 정보를 가지고 있을 때, 그죠? 그 그룹의 결정은 초월한다. 질을, 개인의 선택의 질보다도, 그죠? 음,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나, 자, 반대가 나오겠죠. 그러나, 그죠? 그러나 학자들은 그리고 나서 만들었다. 시나리오를 거기에서 그때에, 그죠? 각각의 구성원들은 소유한다. 독특한 정보, 그죠? 관계대명사 그나 그녀가 의 동료는 가지지 못한, 이렇게 꾸며주면 되겠죠, 그죠? 어, 그나 그의 동료들은 가지지 못했던 독특한 정보를, 그죠? 독특한 정보를 소유하는 이런 시나리오다, 그죠? 음. 도달하기 위해서, 최상의 결정에 도달하기 위해 개인들은 필요하다. 공유할 필요가 있다, 그죠? 뭘 공유해야 됩니까? 그렇죠. 요 정보죠. 그들이 사적으로 가지고 있는 정보가 바로 뭐다? 이 정보 이렇게 연결되는 거잖아요. 그죠? 음. 결과는 that 이하였다. 그죠? 결과는 보여줘. that 이하였다. 그룹은 뭐다? 보다 뭐한다 말할 것 같아. 더 내놓을 것 같아. 그죠? Be likely to 뭐뭐 할 것 같아. 더 내포할 것 같아. 내놓을 것 같아. 지지할 것 같아. 열등한, 아, 열등한 선택을 뭐 할 것 같아. 내놓다, 뭐 지지할 것 같아. 뭐 한 후에? 토론한 후에, 그죠? more than이죠. 뭐보다는 어, 그들의 개인의 구성원들이 어, 보다도 더 열등한 것을 내놓네. 그죠? 뭐 하기 전에, 토론하기 전에 개인의 구성원들이 내놓은 그 선택보다 더 옵션보다도, 그죠? 그 옵션보다도 더, 그죠? 뭐 한 것? 음, 열등한, 그죠? 선택 사항을 내놓을 것 같아. 학자들은 뭐 한다? 추정한다. that 이하라고. 음. 얘는 접속사가 되겠네. 그죠? 그 그룹은 가져야 한다. 그죠? 어려움을 have difficult ing 어려움을 내 어려움을 겪었었다. 그죠? 어, 겪었음에 틀림없다죠. must have 피피니까 must have 피피니까 뭐뭐였음에 틀림없다. have difficult ing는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뭐 어려움을 겪었음에 틀림없다. surface 표면으로 드러내는데 모든 사적으로 소유한 정보를 표면으로 드러내는데 어려움을 겪었음에 틀림없다고 말했다. 가정했다. 추측했다. 그죠? 음. 역시 반복 반복해서, 그죠? 학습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